탐라반상은 로컬푸드를 이용해 모든 음식을 수제로 만드는 제주다운 건강한 한 끼. 예약 손님의 희망사항, 취향을 반영해 매일 바뀌는 메뉴로 예약제 운영 중이에요.
결결이 찢어서 무침한 겁니다. 젓갈까지 수제 직접 담은 국사김, 제주콩 마늘종 장아찌 무침입니다. 생물 갈치, 갈치국 준비되었고요. 또 콩국수로 드시면 됩니다. 순두부 준비되었습니다. 제주도는 감자를 지슬지슬이라고 하고요. 차조 지실밥 준비. 원하는 음식 편하게 덜어 드시면 됩니다. 이 그릇을 닮은 제주 옹기는 이 원적외선이 나와서 건강한 음식, 따뜻한 음식은 제주 옹기에 담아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원하는 그릇에 원하는 음식을 원하는 만큼 차려먹는 나만의 제주 밥상. 제주 잔치집에 온 듯 다양한 음식을 골라 내 마음대로 차려보는 재미도 좋아요. 제주 돼지수육 앵콜까지 든든히 잘 먹었습니다. 새해부터는 디너 탐라반상 그릴도 운영 중이니 꼭 가보시길 추천해요. 약선요리 명인 대상을 수상한 장인의 음식을 제주에서 맛볼 수 있는 곳.
밥이랑 국 같은 경우에 좀 따로 준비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앞에다가 놔드린 게 그릇이랑 국그릇 그리고 앞접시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뭐 비벼 드시고 싶으시거나 그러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직원들이 따로 준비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따서 만든 흑임자 샐러드고요. 요거는 석박지랑 이제 갓김치 준비해드렸습니다. 이제 가파도에서 자라나는 청보리를 이용해서 만든 보리김치고요. 저희가 직접 개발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다른 김치보다는 좀 차별되는 맛이 있습니다. 미역은 저희가 하나도 안 자르고 준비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기호에 맞게끔 좀 이따 가위 이용하셔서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제주산 미역과 성게만을 쓴다는 푸짐한 양의 성게 미역국. 귀한 제주 성게알은 정말 고소하고 국물의 진함은 보리김치는 모든 세대가 다 좋아할 만한 깔끔한 감칠맛이 좋아요. 정식에 같이 나오는 수십 가지 한약재로 달였다는 새우장과 전복장, 왠지 건강해질 것만 같은 쫀득한 밥도둑들, 갓김치 너도. 보리김치에 싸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다음번엔 간장게장. 초록초록한 넓은 잔디밭과 포토존이 있는 야외 마당까지 시원한 곳.